이 집만 꽃이 이렇게 이뻐.
응.
그림 같다, 그림. 너무 이쁘다. 여기는 안성타샤의 집. 안성타샤의 집을 치니까 없다고 나왔어. 저기 <laughs> 어떤 분이
네.
안성 어디냐고. 지금 가시면 언제 오셔?
진짜 소용없어.
음. 시계꽃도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렇게 시계꽃도 담장에다 올려놓고 장미꽃도 올려놓고 얼마나 예쁜지. 아유, 예뻐라. 이렇게 하기 얼마나 힘들어. 진짜 콩새같이 잘해. 얼마나 잘해놓는지. 해본 사람들 알지만 얼마나 힘들어요. 해놓으면, 해놓, 이렇게까지 하기가. 아이고, 여봐. 저기도 열려고. 여수, 여수. 아이고, 이뻐 죽겠어, 아주. 많이 얼었네. 이게 겨울에는 또 얼어 죽잖아. 그런데도 이렇게 해놓은 거 봐요. 참. 단바깥에까지도 이렇게 잘 해놓는다니까. 아이고, 예뻐라. 여기는 안성타샤의 집이에요. 나도 이거 꺾어다 해놨는데 이렇게 예쁘게는 안 피더라. 코체리카도 해갖고 이것도 해갔는데 이게 너무 엉켜버렸구나.
몸에나 저렇게 해놓으니까 이쁘네. 아주 예쁘게 잘 해놨네. 이거 물 달라고 그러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니 이 집은 뭐 남들은 꽃이 하나도 없는데 이 집은 왜 이렇게 꽃들이 많아? 이렇게 정자나무로 나도 이렇게 키워야지. 이게 여러 개네. 좀작살. 여수 여수. 이거 보세요. 이렇게 꽃 없을 때 이렇게 꽂아서 어우 이쁘다. 보날래도 이렇게 해야지 되는데. 좀작살 나무로 이렇게 키워가지고 나도 이렇게 해야지. 아휴 이뻐라.